안녕하세요, 서민환입니다. 오늘 우리 여기 구리시 소개왕, 구리시 대표님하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는데요. 영상을 찍는 이유는 우리 구리시 소개왕 <laughs> 대표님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을 소개를 해주셨어요. ADV 구매를 위해서 많이 홍보를 해주시고 많은 분들한테 이 ADV가 어떻다라는 평도 많이 좋은 평도 알려주시고 ADV에 대해서 뭐 설명도 많이 해주시고, 그래서 주위에 진짜 뭐 많은 분들한테 소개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우리 구리시 소개왕 대표님께 선물을 드렸어요. 저희가 ADV125 이 신형으로 저희가 바꿔드렸습니다. 근데 원래 우리 손님께서는 원래 구형 차량을 타고 계셨는데 저희가 이번에 감사의 뜻으로 이 신형으로 바꿔드렸습니다. 한번 인사드리고 <laughs> 간단하게 한번 뭐 인터뷰 좀 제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신형으로 저희가 이제 바꿔드렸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기분이 어떠신가요?
너무 좋죠. 너무 좋고, 뭐 열심히 소개해드린 보람도 있고, 예, 예.
<laughs> 네, 네. 아, 네네네네. 타보니까 어떠신가요, ADV?
제가 처음에 이거를, 사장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PCX 오래 탔는데, 처음에는 그냥 디자인만 보고 알아보다가, 이 모터딜 접해가지고 제가 찾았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네네.
찾아와서 옵션 보고 처음에 놀랬고, 예, 가격 대비 옵션 보고 놀랬고, 솔직히 말해서 PCX보다는
네. 아, 음, 음, 네. 음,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발 포지션 그거만 좀 불편했었어요, 솔직히.
예. 아, 아, 예, 예, 예.
근데 몇 달 정도, 몇 달도 아니에요. 한 몇 주 타보고 나니까 그거는 자연스럽게 편해졌고, 일단은 PCX의 단점이 안장이 딱딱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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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아, 음, 네네네네.
근데 그게 좀 많이 저는 편했어요, 이걸 타면서. 이게 오프로드 전용이다 보니까 처음에 반신반의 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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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네.
근데 타보니까 확실히 좀 편해요. 편하고, 이제 배달하는 입장에서 그냥 막 댕기기 좋고, 그리고 무게도 조금 더 나가다 보니까 좀 안정감도 실리고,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
어, 어, 예. 음, 어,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홍보도 했고, 예.
홍보를 해주셨구나. 어,
왜냐면 뭐 PCX도 아시다시피 430만 원인가요, 지금?
네네. 예, 예, 예.
그 가격에 뭐 이것저것 다 하면 500이 훨씬 넘어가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네.
근데 이 옵션만 봤을 때는 그 가격 훨씬 넘어가고.
그렇죠. 맞아요. 옵션 자체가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쵸? 근데 뭐 PCX보다는 솔직히 가격 좋고, 연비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네. 예, 예.
연비도 비슷하고, 그런 거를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굉장히 훌륭한 차라고 생각을 했고,
맞아요. 음, 음. 지금 그 전에 구형아 어느 정도 타셨었죠? 타신 게 그래도 꽤, 그죠.
예, 지금 한 15,000 탔죠. 15,000 탔는데, 예.
그래도 타시면서 좀 느낀 게, 그래도 차량 자체가 굉장히 좀 만족스러웠고,
네네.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처음에 탈 때는 제가 이제 구리 다산지역에 있다 보니까 거의 못 봤어요.
네네. 네네네. 음,
근데 지금은 확실히 많아졌어요.
음, 음, 아, 음, 음, 음,
이제 서울 쪽에는 많이 보인다고 하지만 구리 다산에서는 솔직히 많이 없었는데 지금 많아졌고, 제일 걱정되는 부분은 부품 조달 문제였죠.
아, 네네.
뭐 근데 그런 것도 뭐 걱정 없이 다 문제 없는 것 같고.
음, 뭐, 최대한 뭐 그런 문제 없이 출고를 해드리려고 저희도 하고 있으니까, 어찌건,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 모터딜 어찌건 만족스럽게 출고해드리고 있죠?
예, 예. 굉장합니다.
<laughs>
정말로 오늘도 아까 전에 친구가 들리면서 구동계 수리를 하고 왔잖아요.
네네. 네네. 어, 어.
가격 면에서도 깜짝 놀랐어요.
음, 음, 음.
그 친구도 너무 친절하고 직원분들께서도 꼼꼼히 잘 봐주시고, 이거는 뭐 이렇게 방송 나온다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 정말로 정말 사장님께서도 막 일일이 신경 잘 써주시고, 와, 이거는 진짜로 저는 이런 샵은 처음 와봤어요.
네네. 음. 아, 아, <laughs> 아, 진짜요? 아, 네. 아,
오토바이 가게.
최대한 저희가 또 열심히 해서 저희가 계속 뭐, 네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너무 만족스럽고 앞으로도 뭐 다 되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
<laughs> 앞으로 소개도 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또 ADV 350으로 가시는 거죠?
그럼요. 그렇죠. 이제 저는 이제 이거를 또 주셨으니까 또 열심히 타다가 350 나오면 시즌 뒤에 이제 그걸로 또 제가 직접 또 몸소 겪어보겠습니다.
<laughs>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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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알겠습니다.
얼마나 좋은지.
알겠습니다. 저희 350 나오면 또 350으로 저희가 뭐 또 혹시 알아요?
예.
또 여기서 또 뭐 얼만큼 또 영업이 들어가면 또 350으로 들어갈지.
아유, 저, 저 열심히 해야겠죠, 제가 또.
<laughs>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ADV 저희가 출고하면서 한번 영상 간단하게 한번 찍어보고 있고요. 저희 뭐 앞으로도 뭐 출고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예, 조심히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지금 라이브인데 그냥 뭐 대본 없이 하는 건데 저희 대본 있는 것처럼 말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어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예. 컷!